안녕하세요, 개브리더입니다. 엄청난 수의 개미떼가 나무를 뒤덮고 있습니다. 보는 것만으로 간지러운데요. 마치 나무 껍질이 살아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녀석들의 정체는 그물등개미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개미의 특성과 다른 점이 아주 많습니다. 일단 군체의 숫자가 압도적입니다. 개미는 일개미 수백 마리 수준을 대군체로 부릅니다. 그러나 그물등 개미에게 대군체란 수만 마리 수준입니다. 어디론가 분주히 이동하는 그물등 개미, 이 녀석들은 이사의 달인입니다. 엄청난 수의 작은 개미떼가 줄지어 이동하는 것을 보신다면 그물등 개미일 확률이 큽니다. 복비 걱정도 없이 정말 빈번히 이사를 다닙니다. 다른 개미와 달리 굴을 파서 왕국을 건설하지 않는데요. 나무 틈이나 돌 밑에서 되는 대로 삽니다. 그러다 큰 비가 오거나 집이 좁아지면 지체 없이 이동을 시작합니다. 수만 마리 모든 구성원이요. 때로는 이러한 행렬이 수백 미터에 달할 때도 있습니다. 수만 마리 개미는 동료가 뿌려놓은 페로몬의 흔적을 따라 이동합니다. 초대군체의 경우 일주일 넘게 이사 행렬이 지속되기도 합니다. 개미들은 한번 터를 잡은 왕국의 수호를 위해 몸을 바칩니다. 특히 군체의 현재이자 미래인 여왕개미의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물등 개미는 여왕이 없습니다. 놀랍게도 일개미가 무성생식을 통해 알을 낳습니다. 군체 중 약 오십 퍼센트는 네 개의 큰 난소를 가진 암컷이 존재하는데요. 이들 중 몇 마리가 알을 낳는 여왕개미의 역할을 합니다. 한창 이사 중인 개미떼에게 먹이를 주면 반응할까요? 관심은 보이지만 대부분은 그냥 지나칩니다. 아마 비가 오기 전날이라 새 보금자리를 찾는 것이 급했나 봅니다. 행렬을 끊어보면 어떨까요?
갔던 길로만 갑니다. 이때 일본 왕개미 한 마리가 이동 중인 그물등 사이를 지나가려 합니다. 뚫린 길을 찾으려 하지만 그런 곳은 없습니다. 아무리 덩치가 크더라도 전투가 시작된다면 일본 왕개미도 승산이 없습니다. 행동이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깜빡이를 넣고 그물등 개미를 건드리지 않은 채 조심히 지나갑니다. 그런데 오늘 안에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이동 경로를 막아보았습니다. 휴지에 소금물을 묻혔는데요. 개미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쓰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소금물에 닿는다고 해서 개미가 죽지는 않습니다. 다만 페로몬 냄새를 지워서 새로운 길을 선택하게 합니다. 엄청난 이동력을 자랑하는 그물등 개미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효과가 있습니다. 전진밖에 모르던 개미 군단이 멈추었습니다. 이제는 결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것으로 개미들의 주 이동로를 바꿀 수 있을까요? 개미들이 우왕좌왕하며 결계에 모여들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plan B, 샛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점점 많은 수의 개미들이 기존 경로에서 이탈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결계에 모여든 숫자도 확연하게 줄어듭니다. 이미 교차로에서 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개미들이 양방향으로 흩어집니다. 밀웜은 일본 왕개미의 차지가 되었군요. 전날 바글거리던 개미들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정말 신출귀몰한 녀석들입니다. 집도 없고 여왕 개미도 없이 무한 증식하는 이사의 달인, 보통 우리가 알던 개미와는 많이 다른 녀석들입니다. 군체 번영의 패러다임을 바꾸어 유랑 전략을 선택한 그물등 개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